IGF-1이 심각하게 암을 유발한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메티오닌이 많은 음식을 먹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 메티오닌이 얼마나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던 생선에 있는 메티오닌, 이게 얼마나 또 치명적으로 여러분에게 이 암을 유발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이라는 김평원 박사의 책을 통해서 이 메티오닌 수치가 여러분들에게 암을 유발하는데, 특별히 제목에서 보이는 것처럼 암을 예방하시려고 하고 또 암 전이를 예방하시려면 이것이 적게 든 음식을 먹어야 한다. 바로 이것이 무엇인지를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해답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재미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정상세포와 암세포의 이 세포의 그림이 있는데요. 자, 김평호 박사님은 이렇게 그 많은 전문가들의 얘기를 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몸에 호시탐탐 침입하는 병균을 어떻게 죽입니까? 병균은 곰팡이는 곰팡이대로 분리해서 죽일 수 있습니다. 곰팡이는 곰팡이의 특수한 세포벽을 공격해서 죽이는 항진균 약을 만들어서 죽일 수 있습니다. 또 항생제는 세균만을 죽이는 약을 찾아서 만들어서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암세포는 그게 안 돼요. 아무리 표적 항암제가 나와서 암세포하고 정상세포를 분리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게 시행되지 않습니다. 왜? 암세포는 바로 내 자신이에요. 내 자신의 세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우리 자신의 세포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공략할 수 없습니다. 자칫 암세포를 죽이려다 정상세포, 암세포 하나 죽이려고 항암제를 썼더니 정상세포 100개, 1000개가 더 죽어요. 그래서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행위가 바로 그러한 3대 대중요법이기 때문에 Cancer Step Outside the Box라고 하는 그 많은 그 중증 암 환자를 치료하는 암 자연치유백과에서 왜 3대 대중요법의 틀에서 나와야만 근본적으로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씀하시는 것처럼 암세포를 죽이려다가 정상세포를 대량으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면 암세포와 정상세포의 차이점을 발견해내셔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1974년에 처음으로 암세포와 정상세포와의 사이에 분명한 차이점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그 전에 자, 암세포와 정상세포의 차이점을 좀 보겠습니다. 세포가 이 정상세포는 건강하게 적혈구가 뛰어 있는데 손상된 세포, 병든 세포는 우리 세포가 이 뇌가 명령을 내립니다. 병든 세포에게 너 병들었으니까 너는 스스로 죽어야지 내가 건강해질 수 있어 하고 병든 세포에 너 죽어 하고 자살 명령을 내리도록 합니다. apoptosis라는 자살 명령을 내리면 손상된 세포가 죽는 것이 바로 정상세포예요.
그런데 암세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지금 손상돼서 망가져서 너 죽어야 해 하는데 암세포는 뇌의 명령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한대로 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 무법자가 되어서 세포 속에서 계속적으로 증식하는 것이 바로 암세포의 특성입니다. Brain command, 뇌의 명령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서 무한대로 세포 분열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암의 시작이다라고 모리스 게이츠 박사가 설명하죠. 암의 기전에서. 자, 그래서 이 정상세포와 암세포의 차이점을 이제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1974년에 처음으로 암세포와 정상세포와의 사이에 분명한 차이점을 발견했는데 요 차이점이 뭐냐면 사람의 암세포는 철저히 무엇을 활용해서 세포 분열을 일으키냐면 메티오닌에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이 메티오닌. 자, 우리 문제의 IGF-1도 보았습니다. 암세포를 유발하는 IGF-1이 가장 큰 이 문제점이라는 것을 보았는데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암세포와 정상세포의 차이점은 암세포는 철저하게 메티오닌에 의지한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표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그림입니다. 여기 보면 Growth of Human Breast Fibroblast라고 하는 이 인간에게 있어서 유방에서 그 섬유아세포가 정상적인, 다시 말하면 요 도표는 뭐냐면 정상적인 유방세포를 가진 환자의 사례입니다. 요 도표는. 자, 요쪽에는 보면 Human Monocytic Leukemia Cells, 이 단핵구성, 골수성 백혈병을 가진 세포입니다. 요쪽은 정상세포, 요쪽은 골수성 백혈병 세포 환자의 이 사례의 도표입니다. 자, 이 도표를 보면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여기 왼쪽 도표, 이 정상적인 유방세포를 가진 환자에서는 메티오닌이 있거나 없거나 성장하는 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차이점이 있습니까? 메티오닌이 있거나 메티오닌이 없거나 거의 차이가 없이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상세포에서는. 자, 그런데 이 monocytic leukemia라고 하는 이 골수성 백혈병 환자에게서 보시면 no methionine 상태와 메티오닌이 없을 때는 어때요? 성장을 해요, 안 해요, 암세포가? 메티오닌이 없을 때는 이 암세포가 성장을 합니까, 안 합니까? 계속 동면 상태로 들어가 있죠, 휴면기로. 메티오닌이 들어가니까 여기 암세포가 어떻게 됩니까? 현저하게 크는 것을 봅니까? 이 도표 보이십니까? 이게 답이에요, 여러분. 이게 답입니다. 예, 많은 암 전문가들이 이걸 발견해낸 거예요. 정상적인 유방세포는 메티오닌 유무에 상관없이 잘 자라지만 오른쪽에 백혈병 암세포는 메티오닌이 있을 때는 잘 자라고 없을 때는 전혀 동면 상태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페트리 배양 접시 실험에서 정상세포는 메티오닌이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이 잘 자라지만 암세포는 메티오닌 아미노산을 넣지 않으면 자라지 않고 죽어요. 암이 동면 상태로 들어가요. 왜 하늘마을 식단에 이제 이 메티오닌이 없는 식단으로 가는지 아시겠습니까? 이해되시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골수성 백혈병 암세포는 메티오닌이 꼭 있어야만 성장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동물성 단백질 왜 제한하는지, 메티오닌을 왜 제한하는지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메티오닌이 어디에 들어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티오닌의 분포도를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도표를 좀 보시면 메티오닌이 가장 높은 583의 레벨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DHA, EPA 많다고 하는 참치캔, 예, 정어리캔. 다시 말하면 생선입니다. 생선. 생선 가운데 이 메티오닌의 수치가 가장 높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이 뭐예요? 닭고기입니다. 닭고기 지난번에 보신 것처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가장 높은 건 소고기도 아니었어요. 뭐였어요? 계란이었죠. 예. 닭고기의 이 메티오닌 수치가 생선 다음으로 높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달걀이고, 그 다음이 소고기 순이고, 그 다음이 우유 순이에요. 메티오닌이 가장 높은 게 뭐였어요? 이 암의 스위치를 계속 성장시키는 게 뭐였어요? 메티오닌인데 그 메티오닌은 어디에 많더라? 생선에 많더라는 것입니다. 생선과 닭고기 이런 순서. 자, 그런데 반대로 콩이나 밀로 만든 빵, 채소, 견과류, 과일에는 메티오닌이 그렇다고 아주 우리 몸에 필요 없는 영양소는 아닙니다. 적당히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니까 이 채소과에는 메티오닌이 어때요? 적당하게 들어있는 것을 보이시죠? 메티오닌이 100 수치 이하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정도만 채소에는 메티오닌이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콩이나 밀로 만든 빵, 채소, 견과류, 과일에는 적은 양이지만 메티오닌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에게서 대장암이 생기고 유방암이 많이 발생한다는 통계를 지금까지 IGF-1이 심각하게 암을 유발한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메티오닌이 많은 음식을 먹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메티오닌이 어디에 많아요? <laughs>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laughs> 예, 고등어, 뭐 참치, 정어리 벌써 침 넘어가시는 분들 계셔. 막 웃고 계시는데 이거 웃잖아. <laughs> 그럴 때마다 여러분 메티오닌 수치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제 몸이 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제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저의 건강을 위하여 가장 좋은 최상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세요 하고 그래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진짜 이 식탐은요, 이 식욕은 정말 정복하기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사하시기 전에 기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메티오닌에 대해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사실 공부하셨습니다. 자, 이 도표는 붉은 고기를 얼마나 자주 먹느냐에 따른 대장암 발병 위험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아래 도표는 고기를 거의 먹지 않거나 가끔 먹는 여성에 비해서 고기를 매일 먹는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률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굉장히 중요한 도표입니다. 자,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양고기를 먹는 빈도수 대 대장암 발병 위험률을 한번 보았습니다. 살펴보았더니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양고기를 먹는 사람들은 대장암 발병률이 0%입니다.
예, 한 달에 한 번 이하로 거의 안 먹는 거죠. 한 달에 한 번 이상 한 주일에 한 번까지 먹는 분들은 대장암 발병률이 39%입니다. 한 주일에 두 번 내지 네 번 이 고기를 먹는 분들은 50%, 대장암 발병률은 50%. 한 주일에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드시는 분들은 84%. 자, 매일 한 번 이상 고기를 드시는 분들은 대장암 발병 위험률이 149%입니다. 여러분, 모든 질병이 어디서부터 무너져요? 대장이 붕괴되는 것부터 무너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독하실 때 순서대로 하실 때 대장 청소부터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Meat use and breast cancer risk. 고기를 사용하는 것과 유방암의 위험률을 한번 비교해 봤더니 카테고리에서 low socio-economic status, eating meat occasionally, rarely or not at all. 이 낮은 그 사회 경제적인 위치에 있을 때 이 고기를 먹는 것을 occasionally, 종종 먹거나 아니면 rarely 거의 드물게 먹거나 아니면 not at all 전혀 먹지 않을 때는 리스크가 1밖에 안 돼요. 고기를 전혀 먹지 않을 때는 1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high socio-economic status에서 eating meat daily, 매일같이 고기를 먹는 사람들은 몇 프로예요? 리스크가? 몇 프로예요? 8.5%. <laughs> 왜 병 걸리셨는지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자, 가끔 먹는 여성에 비해서 고기를 매일 먹는 여성들의 유방암 발병률이 8.5배, 즉 850%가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왜 병드셨는지 이해하셔야 돼요. 마지막입니다. 그러므로 암을 예방하기 위한 전략은 메티오닌이 적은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자, 메티오닌이 적은 음식이 뭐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콩과 종류들, 채소 종류들, 과일 종류들. <laughs> 암을 예방하기 위한 전략은 메티오닌이 적은 음식을 먹어야 되고 발생한 암이 다른 기관으로 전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도 메티오닌이 적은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많은 전문가들의 결론인 것입니다. 자, 사람의 몸에서 메티오닌의 억제는 주로 채식을 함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특별히 콩은 메티오닌이 적은 식품이기 때문에 필수 단백질이 풍부하고 또 활성산소인 유리기를 줄여주는 아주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백질 먹어야 되면 꼭 계란이나 우유나 고기나 생선을 먹어야 된다고 하는 그 고정관념에서 여러분이 벗어나지 않는 한 여러분이 radical remission 상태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굉장히 중요한 요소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우리 몸에 암을 유발하고 암을 생성하게 하고 암을 성장하게 하고 암을 전이시키는 가장 큰 주범이 뭐였다? 뭐였다? 바로 동물성 단백질인 IGF-1, insulin like growth factor 1과 같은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 1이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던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이런 고기에 많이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생선 가운데 이 가장 높은 메티오닌 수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생선이었고, 동물성 단백질에는 반드시 동물성 지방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아, 이래서 내가 병에 걸렸구나. 특별히 유방암이나 전립선암 같이 이 호르몬성 암을 가지신 분들은 우유 유제품, 요플레 같은 그런 우유 유제품 섭취를 상당히 제한하셔야 된다는 거 오늘 여러분 다 이해하십니까?
예, 오늘 중요한 내용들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 좋아하는 말씀을 한 소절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 계시면서도 아이고 내일 모레 이제 수술 날짜 잡아놨는데 내 우짜하면 좋노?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 가지 고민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 내가 여기서 있으면 내가 뭘 먹고 살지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고 염려가 많으시죠? 자, 여기 뭐라고 말씀하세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주제에 넘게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거나 생계대책을 전혀 세우지 않기를 원치 않으신다. 그러나 세상이 온통 생각을 빼앗고 모든 애정을 다 빨아들이는 것을 보실 때 주님은 영원한 실재들이 우리의 시야에서 잊혀지고 있다는 것을 아신다. 그분은 사단의 일인 이 악을 교정하기 원하신다. 우리의 모든 관심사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아픈 것을 허락하시는, 뭐 우리가 잘못 살아서 아픈 거지, 잘못 먹고 잘못 살아서 아픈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사는 생활의 결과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허용하시고 허락하신 이유는 뭐냐면 세상에 흘러 떠내려가서 세상 풍조에서 영원한 생명을 잃지 않도록 잠시 쉼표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악을 교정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영원한 실재들을 깊고 고상하게 명상하는 훈련을 받아야 할 이 마음을 살펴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천박하고 세상적인 형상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있는 매력적인 것들에 우리의 생각이 친숙해지고, 너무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그죠? 여러분 꽃을 보시고 이 코스모스 보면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 백일홍 보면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 예, 그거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단다 라는 그 사랑의 프로포즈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늘에 있는 매력적인 것들에 우리의 생각이 친숙해지고 우리의 기억의 복도에 하늘의 영원한 사랑스러운 장면들이 걸리도록 하늘 사물의 이점과 아름다운 심상을 제시하러 오신다. 그분은 더럽히는 것들로 찬 마음의 방들을 보신다. 그분은 그들 앞에 하나님을 무엇으로 제시하신다? 사이드로 제시하신다? 중심으로 제시하신다. 여러분 건강해지시려면 나를 만든 분에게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내 세포와 나의 형질을 아시는 분에게 가셔서 AS를 받으셔야 합니다. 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위대한 교사께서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현세적인 관심사들과 대조두는 내세와 그 복스러움에 단단히 묶어맬 수 있다면 그들은 현저한 대조를 보고는 마음에 깊은 인상을 받게 되어 심령과 영혼과 전 존재가 그것에 흠뻑 빠져들게 된다. 제가 여기에 이 매력을 느껴서 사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 그와 같이 그분은 지배권을 휘둘러 왔던 현세적이고 감각적인 것들을 사람들의 애정에서 제거하시고 그것들을 더 높은 영원한 실제들보다 낮은 자리에 놓으신다. 사람은 인생의 모든 헛된 것을 버리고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분은 보여주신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인생의 모든 헛된 것을 버리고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도 바로 이 한 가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떠내려가는 것, 속절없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 여러분의 이 생애를 투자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